안녕하세요. 가평 현대부동산입니다. 어, 오늘은 조종면에 있는 뷰가 좋고 아름다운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전원주택의 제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도로 지분을 포함해서 육백구십 점 사 평방미터 약 이백구 평이 되겠습니다. 건물은 이 층 건물로서 백구십일 점 삼이 평방미터 약 오십팔 평이 되겠습니다. 지목은, 어, 대지 및 도로로 되어 있고요. 용도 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조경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아기자기하게 아주 잘 되어 있고, 그 잔디 마당도 상당히 넓고 좋습니다. 여기는 텃밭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바라보는, 어, 정면 뷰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러면, 어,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건물 입구에 있는, 어, 테라스가 되겠습니다. 테라스도 상당히 넓고 좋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음, 넓은 거실이 되겠습니다. 거실에서도 바깥 풍경이 그대로 보입니다. 여기는 일 층 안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일 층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 층 계단 밑에 창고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부엌이 되겠습니다.
부엌에서도 밖에를 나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어, 이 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층에 어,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이 층 첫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 층에서도 바깥 풍경이 그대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 층 두 번째 조그마한 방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이 층에 있는 방이 되겠습니다. 바깥 풍경도 훤히 보이고 그렇습니다. 여기는 이 층에 있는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전원주택에 대해서 잘 살펴봤습니다. 아, 광고 보시고, 어, 마음에 드신 고객분께서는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영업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평 현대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